댄시댄는 네이신. 지금 예비 초통령이라고 그러나? 아니, 이미 초통령이에요, 이미. 댄시는 네. 아니, 네, 뭐, 네. 초통령이죠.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거. 초통령이 될수 있는 뭔가 준비를 해왔겠지? 에이, 또안 해왔을까? 저춤 준비했습니다. 그렇지! 오! 오! 연신 앞으로. 우리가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특히 나랑. 특히 나랑. 느낌 <laughs> 너무 좋아. 예쁘네요. <laughs>